여러분 안녕하세요. TV준대 준서입니다.
안녕하세요, 보성인데요.
아니 얘 또 귀여운 척해요. 와 진짜 귀여운 척 오지네. 한번 오늘은 피코피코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
안녕.
피코피코라고 치면은 지금 피코피코라는 게임이 나와요. 그러면은 근데 보성이는 2분이나 3분 있다가 갈 거고요. 저 혼자 게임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 차례예요. 저 먼저 할게요. 갑니다. 오케이, 이제 보성이 갑니다.
<laughs> 개꿀?
보성이도 못해요, 근데. 근데 보성이도 못합니다.
개꿀?
오, 나이스. 보성이 잘하고 있어요. 아! 여기서 죽었네요. 쟤 왜 미쳐 날뛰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
인진.
오케이, 잠깐만. 요거를?
뭐래?
예. 아하, 요게 또 어렵네요.
아니야.
그러면 요거를 삭제를 해버리겠습니다.
야, 다 삭제야.
<laughs> 다 삭제해버렸어요.
<laughs> 다 삭제. 야, 내 차례잖아.
오케이.
야, 너 두 번 했지?
니도 두 번 해. 저는 팝콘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보성이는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. 팝콘 현재 10개가 남았는데요.
역시 그랬다!
팝콘 소리 ASMR 게임 플러스 팝콘. 소리 개좋고요.
응?
팝콘 먹으실래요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나 몇 번 했어, 솔직히. 솔직히 몇 번 했어, 임마.
응? <laughs>
여기서 앞으로 가야 돼. 이제 앞으로, 앞으로! 갑니다. 여기서 파쿠르 가야죠. 파쿠르, 파쿠르.
씨, 개어렵네.
파쿠르 거기서 하면 안 돼요. 아, 잠깐만, 제가 할게요.
야, 니가 해.
이거는, 깨면은 레전드입니다. 저희 한 번도 못 깼어요.
니가 만들고도 못 깨냐?
당연하지. 오케이, 나이스.
올라가!
오케이! 열쇠 먹었어요! 잘 내려오기만 하면 됩니다. 오케이, 여기서.
야, 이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야, 우리 열쇠 없이야.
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